신부 신랑 입장. 뚜두두두 뚜두두두 디디디디디디디디. 헤헤돌.
우리랑 곰돌이 아빠는 결혼을 했습니다.
당신은 평생 책임지고 사랑할 수 있나요? 네! 네! 키스.
일 년 뒤.
너 나가 임마! 어, 내 핑계 샀다. 일 년 뒤. 응냥, 응냥, mommy, mommy, I'm hungry. I good job. 일 년 뒤. 응냥, 응냥, mommy, I'm hungry. I'm, I'm good. Boo. 일 년, 일 년 뒤. 얘들아, 밥 먹으냐? 싫은데요? 싫은데요? 안 그러면 등짝 맞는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이제 등짝을 날릴 시간이구나. 얘를 찍어줘. 등짝! 퐁! 이제 밥 먹으면 이제 뻥! 멍이 엄청 많이 나. 냠냠냠. 일 년, 아니 일 년 뒤. 여보, 나왔어요. 아니, 왜 들어온 거야, 이 남, 이 아저씨야. 아니, 그게 저는 여보랑 같이 하고 싶어서요. 안 돼, 너 나가. 삐뽀, 삐뽀. 체포 완료. 다시 한 번 더. 일 년 뒤. 에그. 응야, 응야. 아니, 넌 내 아들 아니잖아. 일 년 뒤. 죽이러 왔습니다. 어이, 너도 오리잖아. 넌 나가, 이 거미 자식아.
삐용, 삐용, 삐용.
제가 여기도 비가 내리고 있어. 같이 가시죠. 삐요, 삐요. 병원. 꼬맹이, 꼬맹이 띠도, 띠도, 삐.
아빠!
완성, 완성, 완성.
아빠!
삐, 삐. 얘는 죽었습니다.
아빠!
환자는 죽었습니다.
아빠!
네, 이혼했는지 왜냐하면은 남편이 변기물을 쭉쭉 내리면 되는데 앉아서 그런 거예요. 이만 끝. 이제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아기 대시 삼형제.